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세련된 40, 50을 위한 패션 쇼핑 앱, 퀴닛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퀴닛은 브랜드 옷과 가방, 신발 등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저번 시간에는 이 가방과 신발을 매치하는 방법을 사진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직접 옷과 가방을 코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요. 또한 다양한 가방을 제가 이렇게 퀴닛을 통해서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이 가방들은 지금 이태리 직수입인 천연가죽 249,000원 짜리 그 가방을 84%나 할인해서요, 39,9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 동일한 소재의 가죽으로 몇 가지의 그 디자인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두 가지 디자인만 픽합해가지고요, 여러 컬러의 가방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로 진짜 천연가죽이고요. 품질도 좋고 가격도 정말 착한 가격인 39,900원이라서 저는 참 놀랐습니다. 사실 저는요, 이미 몇 개를 구매를 했고요. 구매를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약 가방을 구매하셔야 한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하고 싶은데 이게 없으면 또 후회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이 가방에 대한 디테일한 걸 보여드리면요. 이 디자인을 제가 두 가지로 지금 골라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이거는 지금 재질이 이게 지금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시면요. 여기 안에가 충분히 저희가 담을 수 있는 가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지갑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화장품 케이스라든지, 여러 가지 뭐 휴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저희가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별도로 또한 끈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빼도 되고요. 끈이 또한 이 별도로 있으셔서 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가죽도 가죽이지만요. 가방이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또한 중요한 거는 가방이 좀더 가벼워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가죽이면서도 가방이 아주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에 비해서 약간 큰 사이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방 끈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빼도 됩니다. 나무 자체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보시면 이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조금 큰 편입니다. 그래서 안에도 충분히 저희가 넣을 수 있는 공간, 이거를 또는 충분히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양하게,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또한 지퍼가 있어서요. 특별한 걸또 여기다가 분리해서 또한 집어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39,900원이에요. 이 천연가죽이요. 굉장히 놀라운 가격이죠. 네, 가방은 이 정도고요. 네, 제가 저번에는 항상 사진으로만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직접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옷을 입을 때는요, 단색이 있고 프린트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프린트 옷을 입었습니다. 이 프린트 옷을 입었을 때는 단색 악세사리 단색의 신발과 단색의 가방을 매시는 게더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 검정색 신발을 지금 신었고요. 왜냐하면 이 안에 원피스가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단색의 검정색을 신었습니다. 이럴 때는요, 가방도 마찬가지로 퀸잇에서 제가 지금 고른 이 가방을, 검정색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 신발과 검정색 가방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할 때는, 복잡한 프린트 옷을 저희가 입었을 때는 이렇게 단색으로 이렇게 코디를 하시는 게더 좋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요. 들어가 있는 다양한 색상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한 예로 빨간색, 빨간색 신발을 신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검정색 또잘 어울리지만 빨간색 신발이랑 빨간색 가방으로 이렇게 또 코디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색으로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해주시면 복잡한 게 사라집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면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또한 예로 마찬가지로 제가 또한 여기 베이지 색상 신발이 있습니다. 단색의 가방이랑 이렇게 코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하나로 몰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프린트 옷을 입었을 때는요. 그 다음에 또한 예로요. 이 검정색, 저희가 검정색 원피스를 구매를 하셨다면, 이 검정색이라면, 여기에는 빨간색 가방. 가방과 빨간색 신발이랑 같이 또 코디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에요. 노란색 가방이랑 단색의 노란색 이렇게 가방이랑 또한 신발도 마찬가지로 이거랑 같이 포인트를 주면 되고요. 네. 애니멀 신발을 이렇게 같이 신으셔도 됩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버건디 컬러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 프린트에 지금 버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건디 단색으로 코디하는 게 좋습니다. 이 가디건은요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이거랑 같이 이렇게 날씨가 에어컨이 있는 데에는 장소가 쉬우니까요 이렇게 또 코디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뚱뚱하신 분들은 이렇게 몸에 둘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나눠져있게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가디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긴 선이기 때문에 좀 통통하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가디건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자켓이 있는데요. 이 자켓은 지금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자켓은 아닙니다. 봄과 가을과 그 다음에 초겨울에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자켓인데요. 페플럼 자켓입니다. 여기 계신 벨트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프린트 옷을 입었을 때는요, 자켓은 단색으로 입으셔야지만, 색깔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디하실 때 그거 염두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단색 자켓. 저는 마른 체형이기 때문에 이 페플럼 자켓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마르신 분들은 페플럼 자켓, 또한 통통하신 분들도 페플럼 자켓이 잘 어울려요. 몸의 각선미를 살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됐죠? 네. 제가 가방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천연 가죽이고요. 퀸이에서 나온 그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해서 주일날, 27일날까지 마감을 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왕이면 자기가 원하는 컬러를 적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이거는 지금 옐로우 컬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카멜, 카멜 브라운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바로 블루입니다 블루니까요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어, 컬러를 적으시면 거기에 참고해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 다음에 참고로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기가 좀 곤란하니까요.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남겨주세요.